아, 오늘 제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제 스피기가 혼자서 <laughs> 스파 그거 하고 있는 거예요. 진짜 마이크 끄고 그냥 개빡 스파 하고 있는 거임. 그래서 그냥 이모티콘 fuck you 날리고 나왔음. <laughs> 야, 너도 뉴비에 개패려가지고 지금 말하는 거지 너. <laughs> 예.
아, 우리 다음에 온다니까 나도 스트리트파이터 시작해야겠다. 일단 내가 기본 알려줄게. 거기서 캐릭터 바꿀 수 있거든?
아,
캐릭터 일단 여기서 바꿔도 돼.
<laughs> 응, 벌써 선생 노래를 부르게 했군요.
아니, 교수님, 이거, 아니, 뉴비 진짜 완전 기본 키만 알려주러 왔어요, 교수님.
재수피기님 불쾌하다잖아.
제가 감히 어떻게 마크닷컴을 가르치겠습니까, 교수님. 아니, 저도 뉴비인데 제가 뭘 하겠습니까, 교수님.
맞지, 맞지.
거기서 이제 대충 생김새 보고 하고 싶은 캐릭터 대충 골라봐.
아, 주리 누나 한번 해볼게. 정식 커리큘럼에 어긋난대요.
어, 그래요? 교수님? 그럼 교수님 말을 들어야 돼. 난 가만히 있어야 돼.
마이는 괜찮은데, 마이 읽으면 마이 하겠습니다.
어, 그럼 막, 이동키는 이제 알지? 점프랑, 앉는 거랑.
알아.
여기서 이제 뒤로, 그냥 뒤로, 상대방 뒤로 가면은 알아서 그 방어가 돼. 가봐. 누르고 있어봐. 이러면 이제 방어가 뭔가 되고 있지. 아니, 이거, 이게 아닌데. 이런 걸 막으려면은 앉아서 막아야 돼. 막 자동 누르면서 중 쓰고, 자동 누르면서 강 쓰고.
뭔 소리야, 이게. 아, 그래.
아니, 그러니까 콤보를 자동으로 써줘.
<laughs>
너가 막 이상한 키 막 여러 개 막 누를 필요 없이.
요요.
공격 키가 U, J, K.
<laughs> 지금 당장 디코에 초대해달라고 하시네.
U가 약공격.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정말이지. 이거 제가 도저히 이걸 보고 있을 수가 없어요. 지금 내가 마다옴님이었으면,
저는 교수님 기본 키만 알려줄라 했어요.
네.
아니, 내가 마다옴님이었으면, 아, 이거 언제 끝나지? 얼른 하고 이거 안 해야겠다. 이 생각만 했을 거야, 지금.
근데 난 이렇게 배웠는데?
정말이지. 아니, 난 재수피기님 그렇게 가르친 적이 없어. 누가 그렇게 가르쳤죠?
야매로 배웠단 말이에요.
<laughs>
누구예요, 누가?
저는 채팅창만 보면서 배웠단 말이에요, 교수님.
정말이지. 이 두서없는 강의에 머리가 지끈거렸지 뭐예요.
아, 근데 진짜 기본 키만 알려준 건데.
아니, 지금 딱 정말 접고 싶게 만드는 강의였어요. 제가 정말 속성으로 빠르게 단 20분 만에 당신을 브론즈 실버로 만들어 드리지요.
빠르게. 정말요?
일단 ESC 눌러주세요.
네.
입력 내역 표시 1P, 2P, 프레임 미터 on. 자, 이렇게 보면 왼쪽에 제가 움직이는 게 보일 거예요. 저 왼쪽에 보면 저기 화살표 같은 거 보이죠?
네, 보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이 마다옴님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버튼을 찾읍시다. 이거 파랑색이 약 버튼이에요. 이거 찾아보세요.
이거, 약버트 5, 6,
봐봐요, 재수피기 씨. 아직 버튼도 제대로 모르는 이분한테 뭘 그렇게 가르치는 겁니까?
네? 아니,
자, 그리고 이거 노란색은 중 버튼이에요. 이것도 찾아보세요.
준.
자, 그리고 강 버튼, 이거 빨간색입니다. 이것도 찾아보세요.
간.
좋아요. 자, 이거 세 개 버튼은 꼭 기억하셔야 돼요. 만약에 쓰기 불편하다 그러면 얼른 키 설정 빨리 지금 바꾸시면 됩니다. 이 어시 버튼을 그냥 꾹 누르고 있으세요. 그냥 떼지 마세요.
네.
이걸 누른 채로 양양양양 이렇게 해보시겠어요 혹시?
어. 냥냥냥냥.
자, 그리고 이제 노랑 버튼 중중중중.
중중중중.
그리고 만약에 이게 만약에 기게이지까지 있다 이러면은 다시 중중중중 해보세요.
존존존존존존존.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그리고 또 강강강강강강강강.
아. 강강강강강강강강 간 간 간.
자, 이렇게 벌써 데미지를 엄청 주는 콤보가 완성이 되었어요.
아.
짝짝짝짝.
와. 아, 이런 게 있었군요.
자, 이거를 우리가 콤보를 지금 배웠잖아요.
네.
근데 이거를 상대방한테 맞춰야 되는데 가까이 가야 되잖아요.
그쪽 가까이 가야죠.
근데 상대방이 가만히 있어주지 않아요. 내가 이렇게 가서 자, 나 맞출 테니까 너 가만히 있어. 이렇게 있어주지 않는단 말이에요.
어, 네네네.
점프를 우리는 할 거예요. 점프를 이렇게 점프.
점프. 점프.
근데 점프를 이렇게 그냥 뛰면은 수직으로 뛰고 이렇게 앞이나 뒤를 누르면서 점프를 하면 맞아요.
네.
그렇게 돼요.
어.
아주 잘하고 있어요. 자, 계속 해보세요.
네. 아빠, 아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아주 잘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점프를 하고 양약 이렇게 할 건데 내려올 때 이렇게 눌러야 돼요. 내려올 때. 그죠?
내려올 때.
그래서 내려올 때 저렇게 누르시고 재수피기님 전 다 보고 있답니다.
아, 이게 아닌데? 아.
자, 재수피기님은 저한테 안 배웠잖아요. 저한테 배우면 화기애애하게 될 거예요.
<laughs>
알겠죠? 절대 잡은 물고기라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렇죠.
어.
이거예요. 아주 잘했어요.
그죠. 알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아주 좋습니다. 자, 이거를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네.
알겠죠?
알겠습니다.
자, 이제 이 키를 빨리 찾아보세요. 이 드라이브 임팩트라고 하는 키인데,
아, 이거다, 마이.
네. 자, 어쨌든 간에 마다옴님도 결국에 상대방한테 공격을 허용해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죠.
이제 당황하지 말고 그냥 이거를 쓰세요. 왜냐면 이게 두 번 정도 공격을 막아주거든요.
아.
예를 들면 내가 이렇게 공격을 했어. 자, 이렇게 공격을 했어. 자, 가까이 왔잖아. 자, 야, 야!
아, 야.
이렇게 막 하고 있어. 야, 야! 이렇게 돼요.
아, 이렇게 막아주는군요. 아, 예, 예.
네, 맞아요.
어.
자, 다시.
다시.
옷도 막 맞고 쓰러졌어. 야!
아.
붕!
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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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
나이스, 나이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잘했어요.
네.
잘했어요. 그렇게 하는 거야. 자, 또 공격 이제. 또 이제 그 공격해야지 또. 100점!
갖고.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자, 이제 그러면은 우리 실전으로 가볼까요?
예. 네.
재수피기님도 내일 시간 되시면 그럼 같이 교육 받으시죠.
아, 내일 몇 시야?
아니면 오늘 어때요? 저 오늘 짤방이거든요.
전에도 좋아요.
<laughs>
그럼 오늘 짤방하고 제가 연락드릴게요.
네.
오케이.
지수피기 손을.
그때는 살갑게 해드릴게요.
네.
<laughs> 소녀피기.
자, 이제 실전인데 여기에서 자, 천천히.
<gasps>
자, 점프 공격. 점프 공격.
점프 공격.
그렇지!
점프 공격.
나이스! 다시 점프 공격 또. 좋아요. 점프는 항상 딱 타이밍 맞춰서 해요. 자, 아니야. 점프 하자마자 하는 거 아니야. 알겠죠? 그렇지! 모르겠으면 그거 쓰는 거야. 맞아. 거기서 강! 잘하고 있어요. 또 점프 공격, 또 점프 공격.
오케이.
100점!
나이스. 와우. 선생님 배웠습니다. 우!
자, 다시. 자, 점프 공격.
다시.
아니야. 점프 공격을 점프 하자마자 누르면 안 돼요. 그렇죠. 그렇게 해야 돼요. 자, 붙었다. 자, 이거 임팩트.
아.
뭐, 모르겠잖아. 모르겠으면 임팩트야. 이럴 때. 이럴 때 붙었잖아.
아.
맞고 자빠질 때, 그럴 때 그냥 써버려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자, 콤보 쓰고 잘하고 있어요. 다 다시.
아, 몰랑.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시 이럴 때 점프 공격 빨리 해야 돼. 이제 다시 점프 공격. 그리고 이제 저거 위에 흰색이면은 그 암몰랑이 안 나가요.
아, 네.
마다옴님 기억하셔야 돼요. 자, 점프 공격 지금도 봐봐.
네.
점프 하자마자 하잖아. 이러면 안 돼. 점프하고 내려올 때 눌러야 돼요. 그게 제일 중요해. 그런 식으로 잘하고 있어요. 그거예요. 그게 제일 중요해. 여기에서는. 무조건 점프 하자마자 누르면 안 돼. 자, 이거 맞았잖아. 일어나자마자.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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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거의 다 이겼다.
어우, 벅차.
역전!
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와우. 네. 아, 이해했습니다.
저렇게 맞고 자빠지거나 앞에서 염병할 때 그때 아몰랑하고 써주는 거예요.
어.
알겠죠?
아, 하겠습니다.
어.
와, 이거 재밌는데?
어.
이거 스피키가 알려줄 때 아무것도 몰랐는데 이제 좀 아니까 좀 재밌는데요?
재수피기님, 당신도 똑같이 밟을 이 코스입니다.
네?
당신 지금 오염이 많이 되어 있어요. 제가 독소를 다 빼야 돼, 다시.
<laughs>
교수님, 좀 마리사로 약공격만 쓰고 있어요, 좀.
재조립을 좀 해야 됩니다. 잘하고 있어요. 제가 다시 가르쳐 드릴게요.
그쵸?
그럼 이걸로 골드까지 한번 해보고 있으세요.
아유. 네, 감사합니다.
근데 솔직히 지금 재수피기님이랑 하면서 놀아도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진짜요?
재수피기님 아직 점프 공격 제대로 못 하시잖아.
아, 저 이제 잘해요, 교수님. 들어오면 돼.
아, 오케이.
와. 아우, 아우, 아우. 공격이 안 들어가요, 교수님.
이겼는데요?
아니, 근데 내가 말했잖아. 뉴비가 항상
이게 기본을 배운 자와 아닌 자의 차이라니까, 이게.
아니, 근데, 아니, 교수님 맞고 있는데, 안 되는데 어떡해요?
어? 이게 배운 자와 아닌 자의 차이야.
아니, 왜 잘해?
마다옴님, 당신 재능이 있어요.
아니, 약 공격이 안 들어가는데 어떡해, 교수님?
재수피기님도 저한테 다시 배우셔야 돼요.
진짜 안 돼.
아,
아. 아.
헐.
아.
어. 선생님 이겼습니다. <laughs>
아니, 나 진짜, 나 맞고 점프 약공밖에 안 하는데.
와! 가보는 게 어려운데?
근데 보통 따라곰 골드까지 한 다음에 랭게임을 많이 가.
아, 이렇게 다 연습할 수 있게 해주는구나.
근데 철권보다 훨씬 쉽잖아. 인정?
그건 맞는 것 같아. 철권 좀 화면 넣기 힘든데.
내 말 맞지?
아, 이겼다. 와. 근데 배운 거는 이제 쓸 수 있을 정도 됐으니까. 아, 근데 확실히 철권보다 쉬운 건 맞아. 철권은 진짜 command 다 넣어야 되는데 진짜 생각보다 쉬워서 놀랬어. 자주자주 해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화장한 전날에 붕어빵 아저씨가 갈란잎을 타고 아프리카 건너갈 때에.